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쨩이에요. 오늘은 셀레피트와 함께 4월 봄에 어울리는 여리여리 삥꾸삥꾸 피치피치한 코랄 핑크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먼저 봄에는 어울리지 않는 미세먼지 톤 얼굴을 들고 옵니다. 이것저것 뿔도 여러 개 올라왔어요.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앰플이에요. 퓨어포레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병풀잎수와 티트리 오일이 주성분이어서 갑자기 올라온 여드름을 잠재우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이번에 배경 엽서로 꾸며봤어요. 디즈니 엽서를 새로 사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10대 때부터 무난하게 잘 쓰고 있는 에뛰드의 수분가득 콜라겐 라인이에요. 당기고 건조한 볼과 입 주변, 목 부분은 로션으로 한번 수분을 채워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쌍꺼풀 테이프를 붙여서 짝눈을 교정해주고 시작할게요. 저는 평소에 다이소 단면 쌍꺼풀 테이프 슬림형을 사용하는데 절반을 잘라서 더 얇게 티 안 나게 붙여준답니다. 저는 툭하면 입 주변이 찢어지더라고요. 아주 쫀득하고 꿀 같은 제형의 립 오일로 각질이 일어날 틈이 없도록 조져줍니다. 오늘의 첫 번째 셀레피트 제품 톤업 크림이에요. 이 톤업 크림은 살짝 핑크빛이 돌아가지고 저처럼 노랗거나 칙칙한 피부 톤 보정이 좋아요. 너무 하얘지지도 않고 무엇보다 향기가 참 좋아요. 저는 톤업 크림을 목에다가 발라줘요. 이렇게 하면 옷에도 묻지 않고 파데나 쿠션을 바른 얼굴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답니다. 제가 목에 아토피가 조금 올라와 있는데 이 톤업 크림은 자극이 하나도 안 되고 오히려 보습감이 있어서 진정이 되더라고요. 다음은 컨실러를 해줄 건데요. 셀레피트 컨실러는 21호, 23호가 아닌 다크서클용 톤업 컬러와 커버 컬러로 구성이 돼 있어요. 톤업 컬러는 살짝 연어색을 띄어서 이런 다크서클이나 인중의 푸르딩딩한 부분을 커버하는데 좋을 것 같아서 사용해봤어요. 가리고 싶은 부분에 쭉쭉 그어주고 살짝 말린 뒤 가장자리만 브러쉬로 펴바른 뒤에 손가락으로 두들겨서 밀착시켜줄게요. 베이스 컨실러를 해준 다음 전체적으로 쿠션을 두들겨줄 거예요. 워터링 쿠션 21호입니다. 노랑 메이크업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쿠션인데 쿠션은 양심있게 리필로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본품을 보내주시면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저번에 썼던 쿠션이 남아있어서 내장된 스펀지를 쥐어짜면서 팡팡 두들겨줍니다. 바닥에 남은 양까지 꽉꽉 짜내면서 쓸 만큼 정말 잘 썼던 제품이에요. 웬만한 잡티들은 잘 가려지면서도 촉촉한 수분 베이스로 유지시켜주고 모공과 요철도 잘 가려져서 하나 사야 되나 하는 찰나에 보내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커버 베이지 색상의 컨실러로 미처 다 가리지 못했던 큰 잡티나 흉터들을 커버해줄게요. 요즘 인스타에 이쁜 언니들 보니까 콧대를 두꺼워 보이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도전해봤습니다. 그리고 입술 주변에도 발라줘서 경계를 없애줄게요. 컨실러의 입자가 곱고 밀도가 좋아서 대상포진이 났던 흉터도 잘 가려지고 좋았어요. 브러쉬로 가장자리를 펴고 두들겨주면서 커버를 해줍니다. 콧대는 손가락으로 펴발라줄게요.
그리고 아무것도 묻지 않은 스펀지로 두들기면서 뭉친 부분을 풀어주고 밀착시켜줍니다. 지난번에 소개했던 셀레피트 파우더예요. 브러쉬에 덜어서 얼굴 전체를 쓸어주면서 과한 유분을 잡아줄게요. 파우더 너무 두껍게 바르면 반죽이 되잖아요. 그런 반죽 같은 것도 없고 되게 호르르르르 잘 올라가요. 오늘 눈썹은 섀도우로 먼저 그려줄 거예요. 붉은기 없는 밝은 회갈색의 섀도우로 안쪽을 먼저 채워줍니다. 눈썹은 둥근 형태의 아치형으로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초코 브라운 색상의 펜슬 브로우로 눈썹 위쪽 가장자리의 형태를 둥글게 잡아주고 눈썹 꼬리를 진하게 잡아줍니다. 브로우 컬러는 같은 색상으로 해주는데 이 브로우는 크리미한 제형이어서 특이하게 스크류 브러쉬에다가 덜어서 칠해줘야 됐습니다. 적당히 톤만 맞춰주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눈썹 컬러로 사용했던 섀도우로 노즈 쉐딩을 해줄 건데요. 먼저 항상 넣어주는 움푹 파인 부분을 터치를 해주고 블렌딩 해줍니다. 오늘은 콧대를 두껍게 해주고 싶으니 그림자를 원래 콧대보다 좀 더 넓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연결시켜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코끝도 쳐줘서 길이를 짧게 해주고 V자 형태로 쳐주고 양쪽 콧볼도 쳐줍니다. 이번에 셀레피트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벨라 컬렉션 섀도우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warm tone, cool tone 구분 없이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고 크기는 삐아의 단일 섀도우 정도 크기이고 아주 묵직한 게 입자들을 꽉꽉 눌러 담아서 용량이 아주 넉넉하답니다. 저는 먼저 베이스 컬러로 무펄의 로데 색상을 깔아줄게요. 자세한 발색은 오른쪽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브러쉬로 먼저 쌍꺼풀 라인을 쭉쭉 그어준 다음 굴려가면서 넓게 넓게 퍼뜨려줄게요. 대부분의 섀도우 자체는 핑크빛이 돌지만 실제로 발색을 해보면 코랄빛이 돌아서 주로 웜 톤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도 잘 어울릴 듯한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다음은 핑크 펄이 들어있는 핑크 브라운 색상의 비노로 쌍꺼풀 뒤쪽에 포인트를 줄 거예요. 총알 브러쉬를 사용해서 둥글리며 뒤쪽과 앞쪽에 포인트를 넣어줍니다. 반대쪽 눈은 손가락으로 발색해봤는데 브러쉬로 발라주면 은은하게 퍼져나가고 손가락으로 발라주면 펄이 딱 붙어서 발색이 진해졌어요. 언더 뒤쪽 절반에도 브러쉬로 지나가며 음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붉은 브라운의 오로라 색상과 매트한 브라운인 돌체 색상을 섞어서 아이라인을 그려주듯이 눈꼬리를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이라인으로 만들어지는 인위적인 눈꼬리 대신 자연스럽게 눈이 길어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인답니다. 언더 삼각존에도 같은 색상으로 음영을 줄게요. 마무리는 오팔 펄이 섞인 핑크 베이지의 글리터인 아니마 색상으로 앞쪽으로 펄을 퍼뜨려줄게요. 글리터 색상은 아리따움의 샤인 픽스 아이즈처럼 촉촉한 습식 제형인 것 같았어요. 밀착이 아주 잘 되고 한번 붙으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뷰러를 찝찝해주고 언더 속눈썹까지 꽉 찝어줍니다.
에뛰드의 마스카라 픽서로 컬링을 고정시켜줍니다. 거의 다 써가서 다른 브랜드 제품도 써보고 싶은데 처음 써본 제품이 인생템이라서 못 갈아타고 있어요. 아주 고운 펄이 들어간 브라운 색상의 젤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줍니다. 여러분, 안 번지는 젤 펜슬 찾으시면 이거 사세요. 이거 진짜 점막에도 부드럽게 그려지고 잘 번지지도 않고 펄도 안 굵어서 안 촌스러워요. 진짜 강추 강추. 오늘 속눈썹은 아주 내추럴하고 자연스러운 타입의 속눈썹을 가닥으로 나눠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점막이 드러나도록 들어서 속눈썹 아래에 붙인 다음 각도를 들어서 조절해주세요. 점막 가까이 붙여서 불편할 것 같지만 전혀 안 불편해요. 오히려 편안하고 엄청 자연스러워요. 속눈썹 풀은 듀오의 검정색 풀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면봉 막대를 불로 지져서 속눈썹 고데기를 해줍니다. 근데 확실히 비싼 게 좋긴 한가 봐요. 이거 속눈썹에 열이 닿았는데 확 녹아가지고 말려 들어가서 깜놀했어요. 그리고 언더도 해줍니다. 마스카라는 갈색의 마스카라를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속눈썹을 아래에 붙이면 좋은 점이 마스카라를 해도 내 속눈썹에 별로 안 묻으니까 지울 게 없어요. <laughs> 그리고 언더 마스카라까지 해줍니다. 이렇게 총알처럼 생긴 스펀지나 팁 브러쉬로 아까 사용했던 글리터를 애교살 앞쪽부터 절반까지 발라주고 눈곱 끼는 부분 앞쪽에 발라서 앞트임을 해줍니다. 블러셔는 셀레피트의 라벤더 핑크빛과 금펄이 들어있는 로즈 컬러의 블러셔를 같이 사용해줄 거예요. 옆광대부터 눈 바로 아랫부분까지 넓게 믹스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수줍수줍 투명투명해 보이도록 코끝과 턱끝에도 발라줍니다. 하지만 코끝에 너무 진하면 나 오늘 한잔 했다가 될 수 있으니 살짝 털어줍니다. 입자가 고와서 마구마구 쓸 수 있는 핑크빛 하이라이터로 콧대와 이마, 눈 밑과 안쪽 광대, 턱을 밝혀줍니다. 쉐딩을 해줄 건데 이 아리따움 쉐딩은 노란기가 너무 돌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바르면 턱이 카레가 될 수 있으니까 두 색상을 섞어서 살살 자연스럽게 조져줄게요. 컨실러로 가려져 있는 부분은 쓸어버리면 벗겨져 버리니까 팡팡 두들기면서 음영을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줄 건데요. 이 틴트는 연예인 남보라님이 사용하기도 했다는 틴트예요. 일단 포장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이 틴트 패키지는 MLBB 컬러로 주로 구성되어 있어요. 저는 먼저 코랄 색상으로 베이스를 깔아주었습니다. 가볍게 발리면서도 아보카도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각질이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조금 아쉬웠던 점은 착색이 잘 되지 않는다는 점? 그래도 데일리로 매일매일 사용하기에 되게 좋았어요. 면봉으로 가장자리를 블렌딩 해주며 선이 남지 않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매트한 타입의 로즈 코랄 색상의 립 틴트로 한 겹 더 깔아줘서 투명한 느낌을 잡아주고 브러쉬로 입술선 위쪽으로 컬러를 살살 물들이듯이 발라서 오버립처럼 표현을 해줄게요. 그리고 두들겨서 밀착력을 높여줍니다. 다시 셀레피트 틴트의 벽돌색 브릭 레드 색상으로 입술 안쪽에 콩콩 찍고 면봉으로 스머지 시켜서 음영감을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그리고 입술 외곽은 컨실러로 정리해줬습니다. 아! 그리고 아이라인을 빼먹었어요. 갈색의 붓펜 아이라이너로 꼬리를 조금만 빼서 그려주는데 오늘은 삥꾸삥꾸 코랄코랄 소녀소녀한 메이크업이니까 아래로 처지게 그려져서 순한 인상으로 만들어줄게요. 이왕 아이라이너 그리는 김에 펜슬 라이너로 눈 앞에 언더 점막을 반 정도만 채워서 흐릿한 인상을 좀 또렷하게 잡아주고 앞트임 효과를 도드라지게 해줄게요. 아, 메이크업 끝났어요. 이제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올게요.